오늘은 돼지 감자를 캐러 왔습니다. 돼지 감자 이 줄기가 요겁니다. 이게 지금 다 죽었는데, 에, 이 돼지 감자는 키가 일 점 오에서 한 삼 미터까지 크는, 그렇게, 에, 키가 큰 이, 식물이 되겠습니다. 이 돼지 감자를 여기다 심었는데, 이 돼지 감자는 우리가 그 돼지가 먹는 감자인 것으로 생각하고 있는데 감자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국화과에 속한 그런 식물이 되겠습니다. 한번 뿌려 캐보도록 하겠습니다. 줄기를 걷어내고요. 어이구, 예, 캐다 잘못 캤는데 바구니를 가지고 와서 하면서 캐고요. 이렇게 보면은 이제 이 돼지 감자가 이, 예, 우리가 뚱딴지라고 하죠. 뚱딴지. 뚱딴지라고 하면은 그 엉뚱한 거, 정상적이 아닌 거, 우리 뚱딴지 같은 소리 한다, 뚱딴지 같은 놈, 뭐 이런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이 돼지 감자가 왜 뚱딴지가 됐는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이 겨울에 이런 뿌리 이 식물들은 다 얼어 죽습니다. 고구마, 감자, 뭐 구근으로 되는 그 다알리아 같은 거 이런 것도 다 얼어 죽는데 이 돼지 감자만은 겨울에도 얼어 죽지 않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내년에 또 나거든요. 그래서 아마 뚱딴지 같다, 엉뚱하다 하는 뜻으로 아마 사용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해보면은 이 작은 것은 가만히 놔두면은 또 이제 봄에 싹이 나고 또 다시 뿌리가 들겠죠. 좀 굵은 것도 있고, 이 잔 것은 놔둬 가지고 다시 나라고 하고, 지금 이쪽에는 전부 그, 예, 이 감자색, 뭐 이게 무슨 색인가요 이게? 예, 흰색도 아니고 누런색인데 이게 또 자색이 있습니다. 붉은색, 붉은색 또 이 돼지 감자가 있습니다.
예. 이렇게 보면 이게 뭐같이 생겼습니까? 이게 꼭 생강같이 생기지 않았습니까? 어렸을 때는 이것을 캐가지고 생으로 먹어도 이게 먹을만 합니다. 약간 아리긴 한데, 에, 생으로 먹을 수도 있고 또 이것을 쪄서도 먹고, 근데 쪄면은 이게 물컹물컹해져 가지고 별로 뭐 맛은 없는데 그거 먹어본 적이 있는데, 요즘은 이것을 주로 말려 가지고 차로 그렇게 많이 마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당뇨병이라든가 또 비타민 C라든가 뭐 이런 데 것이 있어 가지고 당뇨병에도 좋고 혈액순환에도 좋다 이런 것이 있어 가지고 차로 많이 마시고 있는데, 이 먹는 방법을 한번 개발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에, 수확량이 많지 않기 때문에 개발을 안 했는데 제가 다음에 잘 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내한테 물어가지고. 예. 좀만 더 캐겠습니다. 예. 잘 자란 것은 여기다 이대로 묻어주고요. 어휴, 이건 좀 크다. 음. 언제가 그 돼지감자 열풍이 불어가지고, 예? 유행을 많이 했었는데 요즘은 돼지감자를 그렇게 선호하는 사람, 뭐 그 찾는 사람이 있는 것 같지는 않는데, 이 돼지감자는 이렇게 그늘진 곳, 또 약간 습한 곳 이런 데다 심어 놓으면은 잘 자랍니다. 꽉 생강처럼 생겼습니다. 생강. 어, 이런 거 맞다. 오! 야, 이건 왕건이네.
돼지 감자를 이제 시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돼지 감자 모양이 뭐 가지각색인데 꼭 생강 같기도 하고 토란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생강에 가깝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것을 한번 생으로 먹어보겠습니다. 이제 깨끗이 씻어 왔는데요. 이 씻, 씻을 때 보면은 이 홈이 있기 때문에 이 홈 이런 데에 예, 흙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잘 씻어야 됩니다. 껍질을 깎지 않고 그대로 먹는데 뭐 특별한 맛은 있지는 않지만은 먹을만 합니다. 어, 어렸을 때 이렇게 해서 많이 먹었거든요. 이것은 이제 쪘습니다. 감자처럼 이게 돼지 감자나 감, 저 일반 감자나 감자니까 한번 감자처럼 썼, 쪄보니까 이제 껍질이 벗겨집니다. 이게. 그래서 좀, 좀 물고구마처럼 좀 말랑말랑합니다. 이게. 예? 밤고구마가 아니고, 음, 간식거리로 먹을만 하겠습니다. 음? 뭐 괜찮습니다. 이것은 돼지 감자를 이렇게 잘라가지고 돼지고기하고 버섯 이렇게 넣고 이게 만든 겁니다. 이게 뭐라고요? 이것을? 돼지 감자, 네, 돼지 감자와 돼지고기를 어, 이용해서 만든 찌개라고 할까요? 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이 돼지 감자에 간이 들어가니까 아, 맛이 상당히 좋아졌습니다. 음, 이게 이제 감자처럼 그 단단하지 못하고 약간 물렁물렁한 그런 식감은 있는데 이게 간이 들어가니까 아주 맛있습니다. 음, 이렇게 먹어도 괜찮을 것 같으네요. 이것은 이제 돼지 감자를 갈아가지고 감자처럼 갈아가지고 음, 전을 부친 겁니다. 전.
음, 아주 맛이 좋습니다. 음, 음. 쪄 먹든지 이렇게 요리를 해서 먹든지 아니면 전을 해서 먹든지 생으로 먹든지, 이것을 이제 구워 가지고 먹으면은 또 맛이 있다고 하는데, 내일은 이제 군불을 뗄 때 구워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다양한 방법으로 요리를 해서 먹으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돼지감자 요리법에 대해서 잘 아시는 분 있으시면은 댓글로 올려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그 참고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